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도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듬직한 중형급 세단 말리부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말리부 차량은 쉐보레 중형급 세단으로 넓은 실내 공간과 우수한 안정성을 보여주는 차량인데요. 중형급 세단답게 패밀리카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문의를 주시는 차량이며 가격 대비 우수한 가성비와 디자인으로 젊은 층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말리부 차량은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전자파킹, 전동 시트 등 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으며 영상 속에서 모두 정상 작동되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약 14만 킬로 정도 운행이 되었으며 성능 부분에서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리부 차량의 내외관 옵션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리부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입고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상태이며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운적에 따라 약간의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요. 뒷범퍼 부분에 약간의 스크래치를 부편 작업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직접 보셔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말리부 차량의 트레드 휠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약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입니다. 후면부의 트레드와 휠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약 50% 정도 남아있으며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편이지만 운행에는 지장이 될 정도는 아닙니다. 말리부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라이트는 양쪽 모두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정밀한 부분은 없습니다. 테일램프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손이 되거나 정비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말리부 차량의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키,
카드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하이패스 ECM 룸미러,
카드가 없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보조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자파킹, 뒷좌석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후방 감지기, 전동 접이식 미러, 말리부 차량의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깨끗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리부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말리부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쪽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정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